경민, 경은 우리 청년들 독립해 있거나 독립하겠죠. 그럴 경우 엄마한테 자주 전화했으면 좋겠네요. 아빠한테는 안 해도 좋아요. 할아버지는 참 무서운 분이셨어요. 할아버지 목소리만 들어도 도망을 갔었을 정도인데요. 그러나 할아버지와 아빠 사이에 대화도 적었고 소주 한 잔 같이 마신 적이 없습니다. 할아버지가 그렇게 돌아가시고 나니 아빠는 그게 참 아쉬워요. 지금은 일주일에 6번, 한 달에 27번 이상은 할머니께 아침마다 꼭 안부 전화를 아빠가 합니다. 할머니가 나이 드시면서 전화 횟수가 점점 많아졌습니다. 아빠가 전화를 하는. 이런 교감을 통해 할머니는 건강한 목소리를 들려주려고 노력하시고 아빠도 안심을 하죠. 지금 대부분 가정 여러분들은 형제, 남매, 일남 일녀죠. 한 명에 두 명 아니면 외동 아들, 외동딸이 대부분입니다. 아빠도 그렇지만 엄마에겐 가족이 전부입니다. 특히 자녀에 대한 애정은 어마어마하죠. 엄마가. 여러분의 교육, 성장 과정에는 항상 엄마의 관심과 사랑이 있죠. 그걸 부담이나 간섭으로 생각하기도 하지만 그것이 엄마의 삶 자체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성장하고 독립하게 되면 엄마가 느끼는 공허함, 박탈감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클 것입니다. 이럴 때 엄마에 대한 관심이 필요한데요. 하루에 한 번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엄마는 그걸로도 행복해 할 겁니다. 아마 용돈이나 선물 몇 배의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이런 습관은 작게는 가족의 단합이고요. 여러분도 어느 곳에 있건 흐트러지지 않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부모에게 매일 전화한다는 것은 자신이 서 있는 자리를 잊지 않은 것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 습관이 오래도록 유지되면 엄마는 그만큼 정신적으로 충만해지고요. 가족이 편안하고 행복해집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에도 축복이 됩니다. 전화 한 통의 힘은 이렇게 큽니다. 다시 말하지만 아빠한테는 안 해도 됩니다. 아빠한테 거는 한 통도 엄마에게 몰아주면 엄마의 행복이 아빠의 행복이 됩니다.